부와 건강, 평화를 부르는 하와이 사람들의 지혜, 호오포노포노의 비밀, 이하레아카라 휴렌, 그리고 조 비테일 지음, 판미동 출판, 역자의 이야기. 제가 휴렌 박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건 2006년 말이었습니다. 자기의 내면을 돌아보고 온전한 책임으로 사랑한다고 말함으로써 중증 환자를 고친다는 이 신비한 치유가의 이야기는 처음엔 선뜻 믿어지지 않았지만 한편으로는 신비롭게도 느껴졌습니다. 그 뒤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인터넷을 통해 자료를 찾아보던 중 조 비테일이 휴렌 박사를 만난 이야기를 쓴 책 호오포노포노의 비밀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휴렌 박사의 세미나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 신비한 치유가를 만날 생각에 가슴이 설렜죠. 하지만 제가 만난 휴렌 박사는 전혀 신비스럽지 않은 그저 인상 좋은 옆집 할아버지 같았습니다. 유머가 풍부하고 장난기 많은 어린아이처럼 느껴지면서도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하고 일관성이 있었습니다. 이 책은 호오포노포노의 치유법을 밝히는 최초의 책으로 저자의 개인적인 여정을 통해 충분한 이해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치유한다는 것의 의미, 치유와 정화를 가져오는 호오포노포노라는 말의 힘, 그리고 평화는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말의 의미를 가슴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럼 호오포노포노는 무슨 뜻일까요? 네, 바로 하와이안들의 말인데요. 뜻은 이것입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네 가지 문장이 합쳐진 말, 호오포노포노입니다. 이 책은 전 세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인터넷 마케팅의 대가인 조 비테일과 하와이 원주민의 의료 전문가이자 현대 호오포노포노의 권위자인 휴렌 박사가 원주민들의 전통적인 문제 해결법인 호오포노포노의 원리와 심리치료 과정을 소개한 책입니다. 지금부터는 책의 본문 중 일부를 낭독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화. 2005년 10월, 나는 마침내 휴렌 박사와 직접 통화했다. 그는 하와이 주립 종합병원에서 3년 동안 일했다고 한다. 정신병을 앓는 범죄자들을 수용한 그 병동은 위험한 곳이어서 정신분석의들은 한 달을 못 버티고 그만두기 일쑤였다. 직원들은 아파서 결근하는 일이 다반사였고 결근을 하다 못해 아예 그만둬버리는 사람도 많았다.
사람들은 그 병동을 통과할 때마다 환자들이 덤빌까봐 무서워 벽에 등을 붙이고 지나갈 정도였다. 휴렌 박사는 한 번도 치료를 목적으로 환자를 만난 적이 없다고 말했다. 환자들을 진료해 본 적이 없다는 뜻이었다. 단지 기록을 살펴보면서 치유 작업을 실행했다고 했다. 그가 혼자 치유 과정을 시작하면 환자들이 낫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이야기는 점점 더 흥미진진했다. 몇 달이 지나자 수갑을 찼던 환자들이 자유롭게 걸어다니도록 허용이 됐죠. 독한 약을 먹었던 사람들도 복용하는 약이 줄어들었고요. 통제 없이 절대 자유롭게 돌아다니지 못하던 환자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니게 되었습니다. 나는 입이 떡 벌어졌다. 변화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직원들도 즐겁게 일을 하기 시작했죠. 마지막에는 퇴원하는 환자들이 늘어나는 바람에 필요한 인원보다 직원들이 남아 돌게 되었는데도 그 모든 직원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일을 하러 나왔어요. 현재 그 병동은 폐쇄되었습니다. 어떤 마음을 품었기에 그 사람들을 변화시킨 겁니까? 내가 그들과 공유한 부분을 정화한 것뿐입니다. 그의 말은 선뜻 이해되지 않았다. 휴렌 박사는 내 인생의 모든 것은 내 인생 안에 있기 때문에 내 인생은 전적으로 나의 책임이라고 설명했다. 이를테면 내가 온 세상의 창조자란 뜻이다. 납득하기가 정말 힘들었다. 내가 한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것과 내 인생 안에 모든 사람들이 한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는 것은 엄연히 다르지 않은가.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의 말은 진실이었다. 내 인생을 전적으로 책임진다는 것은 보고 듣고 맛보고 만지고 경험하는 모든 것이 내 책임이라는 말이다. 그것들은 모두 내 인생 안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테러리스트나 대통령, 경제 상황 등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모든 일들 역시 그에 대한 치유의 책임은 바로 나에게 있다. 말하자면 그것들은 내 안에 투영된 형태로 존재할 뿐이기에 문제는 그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것이다. 그들을 변화시키려면 나 자신부터 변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솔직히 수용하기는커녕 이해조차 힘들었다. 책임지는 일보다 원망하고 비난하는 쪽이 훨씬 더 쉬운 법이니까. 하지만 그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깨달았다. 그에게 치유, 즉 호오포노포노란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내 인생을 개선하고 싶다면 우선 내 인생을 치유해야 하듯 누군가를 고치고 싶다면 그가 정신병을 앓는 범죄자라 할지라도 우선 나 자신부터 치유하면 그들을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나는 휴렌 박사에게 그가 어떻게 자신을 치유했는지 물었다. 정확히 말해 그가 그 환자들의 기록을 보면서 어떤 행동을 했느냐는 뜻이다. 그냥 미안합니다와 사랑합니다라는 말만 하고 또 계속했습니다. 그게 다인가요? 그게 다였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나 자신을 개선하는 최선의 방법이며 나 자신을 개선하면 내 세상을 개선할 수 있다. 휴렌 박사는 자신에게 어떤 일이 닥치든 신성에게 기대어 그것을 해방시켜달라고 간청한다고 했다. 그는 언제나 믿음을 잃지 않았고 그것은 언제나 통했다. 휴렌 박사는 자신에게 묻곤 했다. 내 안에 무엇이 이 문제를 일으키는 걸까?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바로잡을 수 있을까? 내면에서 시작하여 외부로 나아가는 이 치유법이 바로 호오포노포노이다. 호오포노포노의 효시는 하와이에 파견된 선교사들에게 강한 영향을 받아 탄생한 듯 했다. 초기에는 사람들이 고민을 털어놓도록 유도해서 치유를 도와주는 중재자가 있었다. 하지만 현대 호오포노포노는 그런 중재자가 필요 없다. 치유의 모든 과정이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어나기 때문이다. 흥미로웠다. 나는 점차 그의 말이 이해되기 시작했다. 휴렌 박사는 자신의 치료에 대한 어떤 자료도 갖고 있지 않았다. 나는 그에게 책을 써보라고 제안했지만 그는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다만 토르의 사용자 환상을 읽어보라고 권할 뿐이었다. 책벌레인 나는 곧장 그 책을 주문해 빠르게 탐독해 나갔다. 우리의 의식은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을 잘 인식하지 못한다는 게 그 책의 논지였다. 그 책은 이렇게 주장한다. 매 초마다 수백만 비트의 정보가 우리의 감각기관을 통해 흘러들어온다. 하지만 우리의 의식은 기껏해야 초당 40비트 정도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수백만 비트의 정보는 실제로 정보라고도 할 수 없는 의식적인 경험으로 줄어들어 버린다. 휴렌 박사의 말에 의하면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그 순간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완전하게 자각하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즉 믿음의 방향을 바꾸는 일이 필요한 것이다. 그것은 바로 내 삶의 모든 것은 전적으로 내 책임이라는 믿음이다. 휴렌 박사는 자기 자신을 정화하는 것이 그가 하는 일의 전부라고 말했다.
그가 자신을 정화할 때 비로소 세상은 깨끗해진다. 그가 바로 세상이기 때문이다. 외부의 모든 것들은 투사된 환영에 불과하다. 아마 이 이야기를 눈에 보이는 외부 세상은 내 삶의 그림자라는 융학파의 주장과 흡사한 사상으로 받아들이는 독자가 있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휴렌 박사는 그 이상의 것을 설명하는 듯하다. 그에게 외부를 변화시키는 방법은 단 하나다. 신성에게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신이란 하느님, 인생, 우주 등 어떤 용어로 표현을 하든 총체적이고 고차원적인 힘을 의미한다. 엄청난 대화였다. 휴렌 박사는 나를 전혀 알지 못하면서도 내게 상당한 시간을 할애해 주었다. 대화 내내 나는 혼란스러웠다. 일흔이 다 된 그는 어떤 사람에게는 살아있는 현자이겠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미치광이로 비칠 게 틀림없었다. 처음에는 휴렌 박사와 통화를 하게 되었다는 사실에 그저 기쁜 마음뿐이었지만 갈수록 궁금한 것이 많아졌다. 한편으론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명쾌하게 이해가 되지 않아 그를 밀어내거나 무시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기도 했다. 하지만 정신병을 앓는 범죄자들처럼 이른바 가망 없는 환자를 전혀 색다른 방식으로 치료했다는 그의 경험이 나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았다. 휴렌 박사가 정신병원에서 일하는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했던 그 과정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때 휴렌 박사가 가장 많이 해왔던 방법은 바로 이것이라고 합니다. 간단합니다. 네 가지 말을 신성에게 끊임없이 전하는 것입니다. 신성은 자기 안에 살아있는 신적인 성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 안에 있는 신성에게 끊임없이 전하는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 네 가지 말이 하와이 사람들의 호오포노포노인 것입니다. 휴렌 박사를 찾아가서 글을 쓰게 된 조 비테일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이 내 머릿속에 자리를 잡고 속삭이기 시작했다. 가끔 잠에서 깰 때 머릿속에 노래 한 구절이 맴도는 것처럼 나는 사랑한다는 속삭임을 들으며 잠에서 깨어났다. 내가 그 말을 하든 안 하든 그 말은 내 머릿속에 있었다. 아름다운 느낌이었다. 그것이 어떻게 무엇을 정화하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어쨌든 정화는 이루어졌다. 사랑한다는 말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해를 끼칠 수 있겠는가? 휴렌 박사가 말한다. 어떤 사람이 암에 걸렸을 때 그것이 스스로 생긴 것인지 아니면 신이 그를 도우려고 준 시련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이 우리가 계속 정화하고 정화하고 또 정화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이든 모조리 정화해야 합니다. 어떤 것이 기억이고 어떤 것이 영감인지 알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는 정화를 함으로써 무한대, 즉 제로 상태에 이를 수 있습니다. 가볍게 책 읽기였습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